어, <laughs> 뭐랄까 웹툰이다 보니까 그 분위기를 좀 잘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서 만화를 보는 느낌을 어떻게 해야 표현할 수 있을까 그냥 머릿속으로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정말 새로운 작품을 찍는 것처럼 드라마 혹은 영화의 대본처럼 그렇게 연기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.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너의 노래를 들으면 미쳐버린다고 들었다. 그럼 나는 <laughs> 상관없겠군. 이미 미쳐있으니까. 약간 이 대사였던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읊어보고 어떻게 하면은 어울리게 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계속 해봤던 것 같습니다. 음, 아무래도 이유는 하나였던 것 같아요. 일상적이지 않은 대사라서. 근데 이제 확실하게 웹툰 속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차밍 포인트라고 해야 하나? 정말 마음을 심쿵하게 하는 <laughs> 그런 대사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각각 그 만화의 캐릭터의 매력을 저는 조금씩 조금씩 갖고 있다고 사실은 생각을 하는데요. 뭐 감히 말씀드리자면 당이돕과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뭔가 이 남자의 그 있을 때 눈치 못 채고 그 이후에 후회하는 순정이랄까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와 닮지 않았나?
순정이 닮았다.
그럼 순정. 순정. <laughs> 둘 다 굉장히 치명적인데 음, 없었던 장르를 표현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저도 커서 어떻게 <laughs> 무자비함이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만약 저에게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, 여주를 위해 무자비해지는 그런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둘 다 일단 좀 미쳐 있는 거죠. 저는 그래도 내 여자한테 미쳐 있는 게 좋지 않을까? 후자를 택하겠습니다. 집착, 집착일까요? 둘이 같이 있으려고 하는 게 집착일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음, 이게 그냥 뭐랄까 뭔가 작품과 드라마의 설정에서는 성공했지만 상처 있는 남자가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전자 하겠습니다.
밸런스 붕괴. 정말 고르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, 그러니까 너무 내가 진짜 내 인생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랑 이루어지지 못하는 거잖아요, 그죠? 보통 그런 걸 이제 첫사랑이라고 한다면 첫사랑과 안 이루어지는 사람 많잖아요. 네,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과 평생 안 이루... <laughs> 아, 잠깐, 근데 이게 참 고르는 게 신기하네. 저는 <laughs> 후자하겠습니다. 첫사랑이랑 뭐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. 네. 현대극 혹은 현실 세계에서 부자인 캐릭터를 한 적이 없거든요. 전 작품이 이제 조선시대 왕수저였어서 그때 그건 느껴봤지만 현실에서의 부자? 처음 볼 수 있는 그런 부자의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